안녕하세요, 몽키입니다. 오늘은 2003년 3월 신학기 플스2 신작 발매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에는 어떤 게임들이 발매되는지 한번 둘러보시죠. 들어갑니다. 사악한 고대생물 타이탄의 부활로 지옥으로 변해버린 아르고스 섬, 전설의 도구를 들고 몬스터와 맞서 싸우는 아르고스의 전사가 발매됩니다. full polygon 3D로 만들어진 완벽한 3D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웅장한 건축물과 분위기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바탕으로 극한의 콤보로 몬스터를 파괴하는 예전 오락실의 그 아르고스 전사가 플스2 높은 성능으로 3D 캐릭터로 부활했다고 합니다. 아르고스의 전사는 정식 한글화되어 2003년 3월 8일 발매됩니다. 각각의 스토리를 가진 10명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대전형 격투 액션 게임 바바리안이 등장합니다. 경험치 시스템으로 RPG 요소도 추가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업그레이드된 공격과 마법으로 적들과의 전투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공격과 방어, 순간적인 패링을 통해 보다 박진감 넘치는 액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바바리안은 영어 버전으로 2003년 3월 14일 발매됩니다. 90년대 메가드라이브로 발매되었던 세가의 시노비 닌자 액션 게임의 후속작이 플스2로 발매됩니다. 이번 작은 3D 닌자 액션을 구현했고 빠른 액션 템포로 적을 섬멸할수록 더욱 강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높은 난이도로 유저의 도전 욕구를 자극하게 될 시노비는 인터파크에서 온 오프라인 판매 총판을 하게 되었으며 2003년 3월 14일 정식 한글화되어 플스2로 발매됩니다. 미래의 우주 배경으로 사악한 종족인 타임 스플리터즈를 제거하는 스토리를 가진 3D 멀티플레이 액션 게임이 발매됩니다. 석궁 같은 원시 무기부터 레이저건, 로켓 런처 등 각 시대에 맞는 무기를 사용해 미션을 클리어해 나가는 재미를 느껴볼 수 있다고 합니다. 화면 분할을 통한 2인 모드를 지원한다고도 합니다. 타임스플리터즈2는 영어 버전으로 2003년 3월 14일 발매됩니다. 제대로 된 프로레슬링 게임 스맥다운 시리즈가 플스2로 첫 정식 발매됩니다. 이번에 발매되는 스맥다운 셧 유어 마우스는 60명의 선수와 14개의 스테이지에서 펼쳐지는 리얼리티한 프로레슬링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하고요. 특히나 이번 작의 시즌 모드를 만드는 것에 많은 노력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스맥다운 셧 유어 마우스는 영문판으로 2003년 3월 21일 플스2로 발매됩니다. 판타지 오페라 액션 게임이라는 특이한 장르 명칭으로 불려지는 카오스 레기온이 곧 발매됩니다. 같은 제작사 캡콤에서 발매한 귀무자나 데빌메이 크라이 같이 스피드감 있는 전투가 특징이라고 합니다. 암흑인장 기사단의 주인공 지크와 함께 레기온을 소환하여 적들을 섬멸해 보시기 바랍니다. 카오스 레기온은 공식 한글화되어 2003년 3월 27일 플스2로 발매됩니다.
3월 마지막에 발매되는 게임은 한빛소프트에서 발매하는 크래쉬 밴디쿳의 신작입니다. 96년에 첫 발매한 이후 현재까지 많은 판매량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크래쉬 밴디쿳 시리즈 네 번째 발매작으로 세계 정복을 꿈꾸는 악당에 맞서 우주, 바다, 육지 등을 오가며 약 30개의 스테이지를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크래쉬 밴디쿳 마왕의 부활은 정식 한글화되어 2003년 3월 28일 발매됩니다. 아무래도 새학기 시즌이라 이번 달은 그리 많은 게임이 발매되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높은 기대를 받고 있는 게임 카오스 레기온은 어떤 게임으로 평가가 될지 궁금해집니다. 다음 영상은 대작 게임들이 발매되는 2003년 4월 신작 게임 발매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흥미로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또 뵙죠.